안녕하세요. 조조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주말 보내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이 폴리매쉬 제가 자주 올려드리던 바로 이 RWA 대장 코인인 폴리메쉬의 차트와 대응법, 매수매도 목표가, 호재와 전망에 대해서 분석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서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시고요. 좋은 정보 전달을 위해서 저도 최선을 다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전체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8일 전에 제가 RWA 대장 다시 시동 거나 개미 털기 완료 후에 급등이 시작되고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올려드렸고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어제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그죠? 폴리매쉬. 자, 다시 급부상한다 매수 타점 드리면서 목표가도 설정을 해드렸는데, 자, 오늘 슈팅이 조금 나오고 있어요. 요때도 제가 매수가 밴드를 드렸지만 요때 눌림목 찬스 그러면서 매수가 밴드를 요렇게 드렸는데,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영상을 보고 분할로 잘 모으셨다면 지금 당연히 수익권일 거고, 1차 목표가로 제시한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오늘 터치해서, 자, 무료 카톡방에서는 절반을 먹고 누를 때 다시 매집을 리필 충전해서 2차 목표가, 1차 목표가 다시 끌고 가보자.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2차 목표가는 제가 700 정도를 드렸습니다. 자, 과연 여기까지 갈 수 있을지 지금 지켜봐야 될 거고, 저는 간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RWA 대장이 된 이유는 바로 이 블랙록이 시큐리타이즈와 RWA에 대한 펀딩 조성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급하게 세력이 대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엘리어트 1파동을 장식했어요. 자, 이 파동을 꺾어서 ABC로 내려가면서 세력 평단인 500 이하까지 조정을 주고 나서 다시 스물스물 들어올리면서 물결 파동으로 올라가고 있다. 서서히 반등이 시작된 거죠. 특징적인 것은 뭡니까? 바로 거래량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자, 거래량 거래대금이 코인에서 제일 중요해요. 자, 이때만큼 터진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반등을 취한다는 거는 거래량만 터져주면 뭐가 나온다? 슈팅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엘리어트 1파, 2파 서서히 올라가다 3파로 하면서 전고점을 뚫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왜 그러냐 하면 2030년에는 바로 16조 달러인 이경에 가까운 시장이 되는 것이 뭐다? RWA 실물 연계 자산이라는 겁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주식이나 코인이나 뭘로 먹고 사는 거죠? 바로 기대감으로 먹고 사는 겁니다. 자, 특히 코인은 실적이 없기 때문에 기대감 하나로도 폭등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650.9를 왔다 갔다 그리고 있는데 여기서 조금 사놓으시고 간격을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630에서 높게는 630에서 낮게는 560 정도까지를 분할로 줍줍 분할로 매수를 잘해 나가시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분할 매수 분할 매도가 제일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잘 모으시면 충분히 꺾어서 1차 목표가 700 선상을 드리겠고 2차 목표가는 스윙 목표가인 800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뚫는다면 그때 돼서 다시 영상을 찍어 올릴 텐데, 자, 그때 다시 눌릴 때 매집해서 그때부터는 스윙 목표가를 다시 잡아 드릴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월봉을 보셔도 한번 올라갈 때는 엘리어트 5파까지 날려버리는 기염을 토했던 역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차트를 공부하는 이유는 이 세력의 역사 속성을 보기 위해서 그래요. 자, 그래서 고가가 1800까지 올라섰기 때문에 이런 어떤 뜨거운 면모를 보여주는 세력의 화끈함이 있다는 거죠. 자, 지금 또 보시면 이때랑 좀 비슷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장대 양봉을 월봉에서 세워놓고 왕창 눌러 제끼기를 하고 다시 반등을 취하고 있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특징이 사상 최대 거래량이 두 달 전에 터졌다는 거고요. 자, 이때 파동보다 훨씬 더 거래량이 크죠. 이거는 엄청난 매집을 했다는 겁니다. 이 거래량은 거짓말을 치지 않는다는 거죠. 자, 두 달째 거래량 줄이면서 특히 이번 달은 거래량을 줄이면서 완전히 해머형 이 양봉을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 이 말은 다음 달에도 더 솟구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고, 자, 이쪽에 있는 매물대가 워낙, 천에 있는 매물대가 워낙 강합니다. 여기를 뚫을 수 있다면 더 나아가서 1400, 1800 전고점 돌파도 한번 노릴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나올 수 있다. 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서 혼자서는 도저히 수익을 못 내겠다, 정밀한 무료 코칭이 필요하시다. 자, 이런 분들을 1번이라고 하겠습니다. 설명드린 이 폴리매쉬 코인과 보유 종목 전체에 대해서 궁금한 질문사항이 있으시거나 매수매도 목표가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자세한 무료 코칭이 필요하시다. 자, 이런 분들을 2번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장 상황에 맞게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급등할 단타 단기 종목 매일매일 무료 추천받아서, 자, 지금 보면 20%, 자, 20%, 10%, 20% 이렇게 누적 수익을 계속 쌓아나가서 바로 코인 투자의 승리자가 되기를 원한다. 이런 분들을 3번이라고 하겠습니다. 한 달에 한 개 정도 드리는 이 특급 정보를 이용한 조조의 전략 무료 추천 코인으로 최소 100% 이상을 목표로 해서 한 달에 자, 한 개만 딱 드릴 수밖에 없어요. 자, 특급 정보를 이용해서 이 손실 복구가 하고 싶고 손실 복구가 절실하신 분들을 4번이라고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사항에 한 개라도 해당하시는 분들께서는 모든 게 무료로 진행되는 조조코인의 실시간 쌍방향 정밀 코칭 시스템에 적극 참여하시고요. 저를 100% 활용하셔서 다양한 무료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참여 방법은 너무나 간단해요. 상단에 있는 5133-4788 이 번호로 조조라고 두 글자만 간단히 적어서 새벽이고 아침이고 상관없이 자, 문자 한 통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참여 의사를 정확히 밝히시는 거고 저는 여러분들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니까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의사소통 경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윈윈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을 밀착 동행해서 실질적인 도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단순히 좋은 정보만 전달하는 그런 채널이 아닌 실질적으로 매매에 있어서 도움을 드려서 수익을 내드려 보겠습니다. 계속 무료로 진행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요. 아무 부담 가지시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저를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적극 참여해 주세요. 이 실제 자산이라는 분산형 금융의 원활한 미래를 촉진하는 디지털 자산을 표방하고 있는 우리의 폴리매쉬는 실제 자산의 토큰화는 DeFi에서 투자 수익을 위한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는 동시에 전통적으로 비유동적 자산 클래스에서 유동성을 확보하고 있는 대표적 코인이죠. 이 블랙록이 RWA에 투자하는 Securitize 펀드까지 출시하자 이 RWA 대장 폴리매쉬는 순식간에 200%가 넘게 뛰기도 했습니다. 자, 업비트에는 대표적인 게 폴리매쉬고 빗썸에서는 엘리시아, 코인원에서는 온도 파이낸스가 대표적인 RWA 코인인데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실물 자산과 연동하는 토큰 증권인 STO와 개념은 비슷해요. 다만 증권으로 분류되고 있기 때문에 금융당국 규제를 따르는 STO와 달리 RWA는 바로 이 DeFi, 탈중앙화 금융을 배경으로 한다는 겁니다. 자, 증권으로 분류가 돼요. 자, RWA 코인이 올해 초 시장을 휩쓸었던 AI코인 다음 주자로 떠오른 것은 바로 이 블랙록의 투자 때문인데 단순히 블랙록 때문에 올랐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RWA 테마가 장기적으로 유망하다는 것은 업계의 주된 관측이에요. 그래서 글로벌 대형 거래소 바이낸스와 주요 블록체인 투자사 해시드 등은 올해 가상자산 키워드 중 하나로 이 바로 실제 자산인 RWA를 꼽은 바 있고, 글로벌 경영 컨설팅사 보스턴 컨설팅 그룹은 RWA 시장이 바로 2030년에는 16조 달러, 무려 2경에 가까운 규모가 될 것이다라고 예측했습니다. 자, 이유는 자산의 접근성을 높이는 RWA가 금융의 효율성을 개선할 분야로 여겨져서죠. 특히 비트코인 현물 ETF 시대를 맞아서 기관의 활발한 진입이 예상되는 가운데 다양한 실물 자산에 투자하는 이들이 투자 상품과 밀접한 이 RWA에 관심을 가질 것이라는 진단도 그것을 뒷받침하게 되는 겁니다. 실제 자산이라는 것은 블록체인의 전통적인 금융자산을 나타내는 대체 가능하거나 대체 불가능한 토큰 NFT까지 포함된다는 얘기고요.
자, RWA는 부동산과 같은 유형자산이나 국채 탄소 배출권 같은 무형자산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어쩌면 뭐 지적재산권과도 연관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래리 핑크 블랙록 최고 경영자도 지난 1월에 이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이후 다음 단계로 RWA를 꽂았는데, 자, 그는 ETF 이후 다음은 금융자산의 이 자산 토큰화다. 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채권과 주식시장의 불법을 해결할 것이라고 진단했고요. 자산 토큰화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기 위해 이러한 자산을 보안 토큰으로 체인에 가져오는 프로세스고, 모든 가치 있는 자산은 토큰화되어서 거래 시 on-chain으로 활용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전망과 비전이 있고 기대감이 상존하는 RWA 대장 폴리매쉬는 중장기적으로 쭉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정리하겠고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